신앙의 3단계. 얼마 전 한 교우와 대화를 하다가 문득 내 마음에 정리된 것이 하나 있다. 가만히 보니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단계가 있더라는 것이다. 물론 그분과 나눈 실제 대화의 주제는 부모님에 관한 것이었지만 내게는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도 적용이 되었다. 생각해보면 사실 우리가 어릴 때 원했던 충분히 좋은 부모, good enough parent는 전능한 부모였다. 뭐든지 다 알아서 척척 제공해주는 부모였다. 내가 그저 울기만 해도 얼른 뛰어와주고 놀아주고 젖 물려주고 기저귀 갈아주고 안아주고 업어주고 시원하게 해주고 따뜻하게 해주고 나의 필요를 그때그때 다 채워준 전능한 부모. 그래서 그 시절엔 그런 부모가 좋았고 또 필요했다. 하지만 청소년기를 지나면서는 그 생각이 약간 바뀌는 것 같더라. 놀랍게도 이제는 뭐든지 다 해주기만 하는 부모에게서는 그만큼의 매력을 느끼지 못하더라는 말이다. 차 태워주고 학원비 대주고 좋은 것 먹이고 좋은 옷 사입히고 큰 집에 큰 방 주고 용돈까지 넉넉히 주어도 이전만큼 자녀들은 그 부모에 대하여 만족을 경험하지 못하더라는 것이다. 대체 왜일까? 무엇이 문제일까? 그것은 미안하지만 이제 자녀가 커가면서 이 충분히 좋은 부모에 대한 상이 어느새 달라진 것이다. 이제는 뭐든지 다 해주는 부모보다 외려 자기 마음을 알아주는 전지한 부모를 더 필요로 합니다. 혹 내가 방황을 하더라도 사고를 치더라도 공부 좀 못하더라도 예의 없고 말 안 듣고 교회도 잘 안 가고 화장도 진하게 하고 옷도 이상하게 입고 누구와 싸움박질이나 하고 하루 종일 잠만 자고 하루 종일 스마트폰만 친구 삼더라도 때론 아무 이유도 없는 왕짜증까지 내더라도 그 시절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방황과 질풍노도로 알아 공감해주고 기다려주는 부모. 그런 부모를 더 좋은 부모로 여기고 또 필요로 하게 된 것이다. 그만큼 이는 우리의 자녀가 성장했다는 뜻이다.
그러다가 인간은 또 한 번 이 충분히 좋은 부모에 대한 생각이 바뀐다. 바로 존재하기만 해도 좋은 부모이다. 비록 늙고 병들어 요양병원이라도 좋으니 그냥 내가 엄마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대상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좋게 여기는 단계이다. 이 부분은 그분과의 대화에서도 가장 많이 공감했던 부분이다. 내가 어른 고아가 되지 않도록 오래도록 살아계셔 주시기만 해도 좋은 부모. 그렇게 이제는 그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부모가 되시더라는 것이다. 이렇게 인간의 충분히 좋은 부모에 대한 생각은 자녀의 성장에 따라 바뀌어 간다. 뭐든지 다 해주는 전능한 부모에서 내 마음을 알아주는 전지한 부모로, 그리고 나중에는 존재하는 부모, 살아 계시기만 해도 좋은 부모로 바뀌어 간다는 말이다. 그래서 문득 생각이 났다. 아, 그렇다면 성도가 가진 하나님에 대한 생각도 신앙의 성숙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구나. 이제 막 초신자라면야 당연히 전능하신 하나님이 필요하다. 뭐든지 기도하면 다 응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그에게는 절실하다. 이것이 1단계다. 하지만 2단계, 조금 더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성숙해지면 이제는 나를 너무나 잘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만으로도 충분히 좋으신 하나님이 된다. 나의 아픔과 고민, 진심과 수고를 하나님이 다 아실 거라는 믿음만으로도 충분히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신앙. 비록 그 문제를 쾌히 해결해 주시지 않아도 나를 알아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신앙. 어떤가? 더 멋진 신앙이 아닌가? 나는 우리 성도들이 이 신앙으로도 성숙해지면 좋겠다. 물론 이보다 더 성숙한 신앙도 있다. 그것은 마지막 3단계, 그 하나님의 존재만으로도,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만으로도, 내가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하나님, Good enough God을 경험하는 것이다. 생각해보니 다행히 나도 2단계에 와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다. 그러고도 나는 정말 행복하다. 그러니 당신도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고백을 가진 당신이라면 우리 하나님은 당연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도 되어 주시리라고 믿는다.